육 일 양지면 자유수호 희생자 합동위령탑에서 자유수호 희생자 합동위령제가 열렸습니다. 현장에는 이상일 용인특례시장과 한국자유총연맹 용인시 지회 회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시장은 한국전쟁 당시 희생된 백팔십칠 명의 호국영령을 추모했습니다.
날씨가 위령제 때면 늘 좀 추워집니다. 그 까닭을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우리가 바짝 정신 차려서 호국영령의 뜻을 이어받아서 실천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나라를 지키고 발전시키라는 그런 호국영령의 뜻이 담긴 날씨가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위령제를 통해서 호국영령의 넋을 다시 한번 기립니다. 편안히 잠드소서.
행사는 이종일 목사와 법경 스님이 기독교와 불교 방식으로 희생자의 넋을 기리고 시낭송과 진혼무 공연, 헌화 등이 이어지며 경건하게 마무리됐습니다.